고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괴 섞기를 할 거예요. 그것도 거대. 그래서 생방송을 하려다가 이게 앱을 못 깔아서 그냥 이렇게라도 합니다. 먼저 벚꽃과 목련 액점이 있는데 이 액점을 이곳에 넣어줄 겁니다. 딸기우유 같아요. 그리고 이건 치워주고 나와있는 액점들 몇 개를 섞을 건데 이거는 대부분 이 층 액괴랑 다 이 층 액괴 이게 다 그래서 조금만 이거 하나랑 이거, 이것만 섞을 거예요. 이것도 여기에 넣을 겁니다. 봐봐요. 신기하지 않아요? 자몽 같아. 자몽 같아서 좋아요. 근데 이 액점 합친다는 게 너무 아쉽군요. 결국 이렇게 합쳐졌는데 또 마지막이죠? 그리고 이 액점, 이 흐르는 점토가 있는데 이것도 섞을 거예요. 이거는 별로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섞기, 섞겠습니다. 이렇게 섞었어요. 뭔가 조금 징그러워서 이렇게 덮겠습니다. 네, 더 높아진 것 같죠? 일단 급한 대로 탑을 쌓았는데 좀 이해해주세요. 이거는 제가 진짜 아끼는 액괴라 어... 네, 그래서 섞겠습니다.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라면 또 남김없이 싹싹 다. 아, 섞을 줄 알았죠? 안 섞어요, 아직. 더 할 거예요. 이렇게 점점 제 액괴통이 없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두 가지, 어, 어, 어차피 섞어야 될 운명인가 봐요. 이렇게 섞으라고 저한테 이 세 개를 다 섞으라고 저한테 신이 주셨나 봐요. 이거라도 이건, 이건 안 섞을 거예요. 너무 아깝잖아요. 일단은 이 두 개 다 섞겠습니다. 바로 이곳에 짠짠 짜라잔 짠짠 짜라잔. 네, 이렇게 액괴통이 나머지 다 비었어요. 왜 사투리가 나오지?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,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사투리를 조금씩 쓰시다 보니까 저도 그렇게 말투가 배워서 됐나봐요.
좀 사투리가 좀 매력있어 보이지 않나요? 그렇지. 음, 사투리가 그래도 뭐 좋긴 좋은데 너무 이거 너무 거대하지 않나요? 섞기도 힘들고. 아, 짠! 이렇게 들 섞었지만 이거 다 언제 섞어요? 진짜 제 손바닥 두 개가 들어가요. 두 개 들어가도 남아요. 진짜 엄청 큽니다, 지금. 이 상태로 더 섞으면 위험, 위험입니다. 위험, 위험. 위험 정도가 아닙니다. 아니, 엄마한테 죽습니다. 그렇죠. 엄마한테 액괴 만들고 조장분들이 잘 안 해서 혼난다고 했는데 결국 이렇게 됐네요. 에휴, 엄마의 잔소리 백 퍼센트. 비가 내린다. 여러분, 여러분은 엄마한테, 부모님한테 잔소리 안 들어요? 그런 분은 없으, 없으시겠지만 혹시라도 있으시면 저 완전 부럽습니다. 완전 부모님 바꾸고 싶은 마음입니다. 그래도 저희 엄마는 좋습니다. 지금 제가 아, 언제 얼굴을, 얼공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해드리고 엄마가 반대를 하면 못하죠. 어, 손이 두 개 들어가요. 그러면 구독, 구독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좋아요, 댓글, 그리고 많은 관심, 제 채널에 대한 알람 이런 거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교환 선물 같은 거는